안녕하세요. 집어디의 라디오 1편 내가 가는 반은 선생님 떠나는 반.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초5입니다. 저는 제가 들어가는 반마다 선생님이 다른 학교로 떠납니다. 제일 정이 갔다 선생님은 4학년 선생님입니다. 4학년 선생님은 저의 고민도 들어주시고 무슨 일이 있으면 뭐든지 화를 내지 않고 차분하게 말합니다. 근데 이제는 그 선생님을 보시지 못합니다. 정들었는데 4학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다니. 지금이라도 선생님께 편지 하나라도 쓰고 싶습니다. 3학년 때도 저희 선생님 다른 학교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가는 반마다 왜 선생님이 떠나시는지 마음이 아프네요. 2학년 때 선생님은 다른 나라로 간 것입니다. 그때가 제일 슬펐답니다. 다른 나라에서 몇 달 동안 있었는지 선생님의 얼굴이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마지막 1학년 때는 제일 제일 정이가 많이 갔던 선생님입니다. 지금이라도 그 선생님을 만나고 싶네요. 다른 저랑 같은 반이던 선생님은 정말 힘내시길 바래요. 올해는 선생님 잘 되시고 떠나지 않길 바래요. 안녕.